기아 타이거즈의 투수 홍건희와 두산 베어스의 내야수 류지혁이 유니폼을 바꿔 입게 됐습니다. 기아와 두산은 어제 두 선수를 맞바꾸는 일 대일 트레이드를 단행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두산베어스 홍건희입니다. 어, 이렇게 어, 두산 오게 돼서 어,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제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꽃은 지고 하루는 또 겨울은 또 오고
두산 유니폼을 입고 드디어 첫 등판입니다. 첫 등판을 비교적 심리적으로 편안한 상태에서 마운드에 올려줬습니다.
예.
김태군 먹히면서 파울 지역에 떴는데요.
정처 없이 걷고 또 걸어도 결국 끝은 있기에
포수 정상우가 네. 김태진의 타구 중견수 잡아도 없었다는 것 두산 인상적이고요. 이 타구는 유격수 서예일 잡고 일 루로
날 비춰주던 작고 아득한 불빛도 걷다 보면 만나게
경기 일 승 사 점 삼오의 평균 자책점. 헛다리 돌아갔어요. 스윙 삼진아웃. 경기 종료.
되겠지.
잡아당겼습니다. 삼루수 황경민 잡았고 이 루 그리고 일 루.
눈부시게 빛나던 다시 오지 않을 시간도 눈물 훔치며 걸어온 기나긴
좌익수 박동원이 잡아.
자, 홍건희 투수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날들도 사랑한다 모두 다 여기 그대와 나 있음에 기억은 추억이 된다.
네, 홍건희 투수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일 루 쪽. 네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헛스윙 삼. 유격 쪽 땅볼입니다. 유격 잡아서 투아웃입니다.
만들어냈다고 한다면.
공격이 좀 맥이 끊긴다고 할까요? 네, 지금 헛스윙 노아. 자, 유격 이 루 쪽 이 루수 잘 잡았고 일 루의 속도가 좀 높았습니다. 자, 약간 빗맞은 타구가 우중간, 그러나 중견수가 우익수 쪽으로 이동하면서 잡.
끝도 없이 어두운 밤에도 곧 해는 뜨기에
자, 약간 중견수가 자기 자리에서 잡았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야구의 묘미 아닌가 싶습니다. 일, 이간 그대로 글러브 맞고 흘렀고, 자, 투수가 베이스 커버 들어갔습니다만은 일 루에서 세이브.
잘 모르겠어. 어느 무엇이 그대를 내 곁으로 데려와 준 건지.
자, 좌측이 안타입니다. 강진성도 안타. 주인구 포크볼을 던질지요. 자, 투수 쳐서 중견수로 빠져나갑니다. 삼 루자 득점, 그리고 이 루자는 삼 대에서 멈췄습니다.
눈부시게 빛나던 다시 오지 않을 시간도 눈물 훔치며 걸어온 기나긴 날들도 사랑한다 모두 다 여기 그대와 나 있음에
타점. 다섯 번의 타구 유격수 넘어갑니다. 중견수의 안타, 삼 자 홈인. 자, 이 루자, 이 루자도 홈으로, 이 루자 홈에서 세이프. 바깥쪽 공 밀어냈는데 이 타구가 일 루 쪽.
눈에 안 보여요.
그렇죠.
방역수칙 잘 지켜주고 계시고 채은성 이 구 중견수가 처리됐습니다.
기억은 추억이 된다.
자, 이 구 빠른 템포로 공을 던지고 있는 홍건희.
바보처럼 사랑을 잊고 지나던 계절에 그댄 내 곁에
사실 내일이 없는 거죠. 자, 유관능 떨어지는 공에 방망이 나갑니다. 이 구. 자, 투수 옆으로 빠졌고요. 이 루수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삼 루.
따스하게 날 향해 활짝 피운 그대 웃음도 차마 보일 수 없었던 서글픈 맘도 사랑한다 모두 다 오늘 그대 내게 있음에 기억은 추억이 된다.
주자 만루의 기회 오 회 말 여기서 불펜 카드를 두산이 먼저 꺼내들었습니다. 최원준 선수에 이어서 홍건희 선수를 올렸습니다. 유의 승부 풀카운트 이 루 쪽 이 루 볼스아웃 일 루 쓰리아웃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 잡고 일 루 볼스아웃 밀었습니다. 왼쪽 좌익수 제자리에서 잡아냅니다.
뭔가 말씀하신 예.
사랑한다 모두 다 여기 그대와 나 있음에
변화구 스윙 삼진. 선수가 좀 단조로웠습니다. 쳐서 때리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오른쪽에 떠오르면서 이렇게 이닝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
기억은 추억이 된다.